안녕하세요. 무실동 아파트, 상가, 주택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리첼 부동산입니다. 많은 중개사무소가 전문 부동산을 이야기하지만 저희 리첼은 단순한 중개를 넘어 오랜 경험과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정확하고 확실한 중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10월부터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시작해서 무실동 주요 아파트의 매매 및 전월세 시세를 꾸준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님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 좋은 정보를 활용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또한 리첼에 전속 의뢰해 주신 물건에 대해서는 유튜브 영상 제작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고객님들께서 더 빠르고 만족스러운 거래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리첼 부동산이 위치한 세영리첼 2차 아파트의 입지, 단지 환경, 그리고 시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영 리첼은 아파트 선호도가 높고 거래가 활발한 무실 2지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원주 최고의 활성화 상권인 무실 롯데시네마 상권이 가까운 도보 생활권에 있으며 남원주 IC, 원주역, 이마트 등이 반경 1km 이내에 있어 생활 편리성이 탁월합니다. 또한 솔샘초, 삼육초, 대성중, 자녀 교육을 위한 안심 학군이 잘 갖춰져 있으며 원주에서 가장 길고 아름다운 명품 숲길이 단지 가까이에 있어 쾌적한 웰빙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세영리첼 1차, 2차, 우미린 등 무실동 주요 아파트 시세도 함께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지와 입지 환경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개략적인 드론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 업로드될 월별 영상에서는 보다 디테일한 단지 내부 영상과 다양한 주제를 준비하여 전체적인 시세 흐름까지 정리해드릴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수나 임차를 희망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반드시 리첼 부동산에서 직접 상담과 브리핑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왜 저희가 세영 리첼 전문 부동산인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저희 리첼은 신속하고 신뢰 있는 상담과 현장 안내가 가능한 부동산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부족하지만 진심을 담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는 세영리첼 1차 시세 안내 내용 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볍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